벌써 2년이 됐습니다. 제가 서품 받고 여기 첫본당 와서 많은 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여기 와서 제가 이제 느낀 건 하나입니다. 제가 여러분 품에 있었습니다. 여러분을 제가 안는 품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 품에서 사랑받고 그리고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. 갈 때 힘든 것도 있었고 넘어지기도 했었고 실수도 했었고 하다 보니 인간적인 감정 때문에 넘어져서 또 내 자신도 질타했습니다. 그때마다 여기 계신 어머님들, 아버님들, 그리고 함께 해주신 분들 지나가시다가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어깨 두들겨 주시고 안아주셨던 거 꼭 기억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지금 안 계시지만 우리 주임 신부님 저한테는 진짜 형 같았습니다. 혼도 많이 났고요. 제가 막 덤비기도 했고 나 형한테 <laughs> 네, 뭐 그런 게 어딨어요. 그러기도 하고 그랬는데 한 번도 저한테 싫은 소리 안 해주셨습니다. 그러면서 갈 수 있다, 사제 살 수 있어 하면서 해주셨습니다. 저한테 늘 해주셨던 거, 어깨 두들겨 주셨던 거, 손 잡아주셨던 거, 일어날 때 항상 함께 해주셨던 거, 항상 힘내세요. 신부님 오늘 무슨 일 있으셨죠? 하면서 그래도 저를 믿어주신 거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 때문에 제가 웃을 수 있었습니다. 제가 크게 웃고 항상 웃고 다녔지만 전 힘들 때 더 웃었습니다. 넘어질 때 더 크게 웃었고 그게 싫었습니다. 내가 하나 힘들면 되는데 그 모습 보여주기가 정말 싫었습니다. 첫 부임지 여기가 저한테는 3억 5짜리입니다. 제가 사제로서 첫발 뗐던 거 여기는 아마 잊지 못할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주셨던 격려, 사랑, 그리고 열정, 그거 가슴 깊이 꼭 간직하겠습니다. 힘들 때 꺼내볼 수 있고 영원히 기억하는 제 역사의 추억의 한 페이지에 꼭 장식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풍납동 가지만은 여러분이 주셨던 모든 거 거기서 또 쏟아 정말 멋있는 사제, 도곡동 성당에서 있었던 그런 사제로서 여러분이 보여줬던 모든 거에 폐 안 끼치고 정말 열심히 살아 훌륭한 사제로 살아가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